우리 국어 팔 단원에서 지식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사문은 중요한 사건을 조사해가지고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도록 써야 되는데요. 어, 그리고 그 기사문을 쓸 때 쓰기 윤리를 지키면서 써야겠죠. 또한 자료의 올바른 활용 방법까지 생각하면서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기사문은 뭘 전달하기 위해서 쓰는 글이죠? 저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쓰는 글이죠. 연설문은 설득하기 위한 글이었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글이었다면 기사문은 정보 전달을 위한 글이에요. 그러니까 뭘 갖춰야 될까요? 정보 전달을 위해서. 일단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어야겠죠. 자, 허지웅이, 허지웅이라는 그 작가가 있는데 그 작가가 칼럼을 쓸 때 첫 문장이 그 글의 성패를 가른대요. 첫 문장을 잘 쓰면 성공하고 못 쓰면 그 글은 사람들이 안 읽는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기사문이나 연설문에서도 읽는 이의 관심을 끄는 내용을 써줘야겠죠. 그 다음에 육하원칙에 따른 자세한 설명을 써야 되는데요. 육하원칙이라 하면 여섯 가지 원칙이죠. 언제, 누가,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 라고 해서 얘는 다 W로 <laughs> 시작해서 어, who, when, why, where, what, how 이래서 파이브 와이 원 에이치라고도 합니다. 아무튼 이 육하원칙에 이 육하원칙에 대해서 써야 하고요. 그 다음에 읽는 이가 이해하기 쉽게 써야 하는 걸 우리가 꼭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러면 기사문에 들어갈 자료는 어떻게 찾나요? 자, 우리 자료를 어떻게 찾는지 사실 교과서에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우리 강아지가 사진, 도표, 그림 등 기사문에 필요한 사진, 그림, 도표라고 했어요. 이런 것들을 자료로 찾아야 되는데 우리 수학 시간에 이미 배웠듯이 원그래프 이런 거 다 도표죠. 이것들을 기사문에 필요한 자료를 수집하려면 일단 최근 것인가? 믿을만한가? 살펴봐야 돼요. 그런가 하면요. 자료를 수집하는 방법으로는 인터뷰 아니면 서베이가 있겠죠. 인터뷰나 설문조사가 있습니다. 이거 말고도 많은 방법들이 있을 거예요. 아무튼 사, 자료로는 뭐 사진, 도표, 그림 이런 게 있는데 얘네들이 믿을 만한지 최신 것인지 살펴봐야 하고 면담이나 설문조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얻는 자료를요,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사진이나 그림이 필요하면요, 다른 데서 가지고 오겠죠. 근데 우리 윤리에 대해서 살펴보는 겁니다.
윤리에 대해서 살펴보는 건데요. 가지고 올 때 출처를 꼭 밝혀야 돼요. 여러분 사채수프 발표할 때도 자료를 어디서 가지고 왔는지 출처를 꼭 네이버 블로그면 네이버 블로그 주소까지 정확한 출처를 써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음악 파일을 가지고 올 때는 유튜브 이런 데서 다운받으면 안 되죠. 그쵸? 절차를 잘 거쳐서 해야겠죠. 그 다음에 글이나 그 밖의 자료를 활용할 때 만든 사람과 출처를 꼭 적어줘야 되고요. 책 같은 거는 전체를 다 인용할 수 없어요. 부분적으로만 참고해야 돼요. 숙제를 여러분이 하거나 발표를 해올 할 때 또 출처를 꼭 적도록 합시다. 이것도 선생님이 윤리를 잘 지키는지 평가하는 항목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기사문에, 기사문에서 한번 직접 한번 좀 보도록 하죠. 학교폭력 관심으로 막았네요 했는데 어, 일단 그림으로 딱 잘 그려가지고 작은 장난이라도 상당히 괴롭습니다. 학교폭력 더 이상 안 돼요. 관심으로 막아내요. 관심으로 막아내요 하면서 주장을 좀 크게 적어놨는데요. 자, 육하원칙이 잘 드러나야 한다고 했으니까 육하원칙을 좀 찾아볼까요? 자, 육하원칙에는 누가, 언제, 어떻게, 왜, 여기 무엇을 이런 게 있는데, 자, 언제가 나와 있죠. 이천십육 년 시월 이일 아침 어디에서? 우리 학교 정문에서. 누가? 학생, 학부모, 선생님과 지역경찰이 함께 다 누가까지 나왔습니다. 무엇을 했어요? 캠페인을 벌였대요. 학교폭력 없는 행복한 학교 만들기 캠페인. 근데 어떻게가 이 나머지 세세한 내용들입니다. 어떻게? 자, 뭐 캠페인에 이런 문구가 적힌 팻말과 현수막으로 관심을 유도하고 뭐 서명을 받아냈대요, 사람들의. 그쵸? 자, 여러분 한번 쭉 읽어보세요. 국어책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서는 기사문에는 이제 그 사람들, 참여했던 사람들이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어떻게 얘기했는지 면담을 한 자료가 들어있죠. 면담을 해야지 이런, 음, 따옴표 붙일 수 있는 대사문 같은 걸 인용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기사를 하나를 썼어요. 앞으로도 뭐 적극 참여하기, 학교폭력 예방 캠페인에 적극 참여하길 기대한다. 이런 식으로 희망적인 메시지를 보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좀 잘못된 예를 한번 볼게요. 네, 여러분 기사 쓸 때 이런 식으로 쓰죠. 지난주에 구체적이지 않죠. 언제라고 딱 정확히 써줘야겠습니다. 이렇게. 자, 어디에서가 없죠. 그냥 우리 학교 가을 운동회가 열렸다.
그리고 가을 운동회는 우리 학교 학생들과 학부모님이 함께 참여하여, 자, 누가 참여했는지 나오긴 했네요. 그죠? 재민, 음, 이런 행사인데 경로잔치도 열어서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어달리기도 하였다. 맛있게 드셨다. 소중한 추억을 쌓고 어른들을 공경한 마음 배울 수 있었는데 내년에도 좀 더 알찬 프로그램을 마련하면 좋겠다. 자, 이거 약간 일기 같은 느낌이 있죠. 구체적이지 않고요, 정보가. 여러분은 기사문을 쓸 때 정보를 구체적으로 제시해야 합니다. 위의 글처럼 똑같은 주제인데 언제, 어디에서, 누가, 무엇을 구체적으로 나오죠. 이번 가을 운동회는 일 부 행사와 이 부 행사로 나누어 진행되었는데 어떻게 했나요? 청군과 백군의 겨루기 한마당 열리고 청백이어 달리기까지 하고 경로잔치도 열었다. 이러면서 구체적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런가 하면 할아버지들께 맛있는 음식을 대접하였다 하면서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었다. 이렇게 좋은 내용으로 마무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정리해서 하고요. 자, 이 글들 선생님이 보여주는 동안에 한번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안 가지고 간 친구들은 멈춰놓고 이 글들을 한번 잘 읽어보세요. 또 무슨 글이 있나요? 아까 읽었던 글이죠? 자, 이 글도 한번 읽어보길 바랍니다. 멈춰놓고 읽어도 괜찮아요. 알겠죠? 배움터 잘 정리해 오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국어 시간에 사치수프 할 때 기사문, 연설문 잘 써서 선생님과 함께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화이팅!